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 저희 교회 설교 영상이 올라가다가 뭐가 이상하게 돼서 어, 녹화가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영상을 찍습니다. 에, 어제 예배를 마치고 영화를 보러 가기로 교회에서 결정을 해서 어, 보통 저희 교회는 오후 예배를 성경 공부로 이렇게 하는데 어제는 오전 예배 마치고 마침 우리 교회에서 구약 성경을 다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마침 신약 들어가는 타이밍에 좋은 영화가 개봉했기에 예, 킹 오브 킹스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왕 중의 왕, 왕들 중의 왕이라는 뜻이죠. 음, 요 영화입니다. 요 영화고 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사람이 찰스 디킨스라는 사람이고 이게 예, 이 아이가 이분의 아들인데 아버지가 아들에게 들려주는 예수님 이야기. 그래서 왕의 이야기를 들려주겠다. 이 아이가 보면 이렇게 칼도 들고 막 왕놀이, 임금놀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기사놀이 이런 걸 좋아해요. 그래서 아빠가 너에게 진짜 멋진 왕 이야기를 들려줄게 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게 영화의 내용입니다. 이 사람이 찰스 디킨스라는 사람인데 실제로 요 인물이거든요. 얼굴을 보면 예, 머리 스타일도 그렇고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그죠? 예. 이 찰스 디킨스가 크리스마스 캐럴, 예, 올리버 트위스트, 위대한 유산, 뭐 그 외에도 많은 책을 쓴 영국 사람인데 저는 크리스마스 캐럴은 뭐 우리가 잘 아는 스크루지, 자린고비 스크루지 이야기잖아요. 크리스마스 캐럴은 제가 만화로 어렸을 때 봤던 것 같고요. 올리버 트위스트는 어 제가 재밌게 예, 책으로 읽었습니다. 아, 책으로 읽었고 어, 위대한 유산은 한번 읽어봐야지 읽어봐야지 하다가 아직까지 안 읽었습니다. 예. 아, 예수의 생애. 알고 보니까 이 킹 오브 킹스 영화에 대해서 어, 이래 찾다 보니까 어, 예수의 생애라는 책을 이 찰스 디킨스가 또 썼더라고요. 찰스 디킨스가 자녀들에게 들려주기 위해 탄생, 탄생시킨 단 하나뿐인 성경. 자기 아이들에게 들려주기 위해서 예수님 이야기를 쓴 거죠. 이 책이 예전에는 이렇게 좀 고전틱하게 나왔는데 영화가 애니메이션이 개봉하면서 예수의 생애에서 이런 표지로 다시 예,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출판사가 다른지는 모르겠네요. 어. 자, 아무튼 이 찰스 디킨스가 이런 여러 가지 책을 썼고 굉장히 유명한 영국 사람이고요. 영국인들이 존경하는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예수의 생애라는 책을 썼더라. 자기 아들에게 들려주고 싶어서 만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그게 예수의 생애인데 이 예수의 생애를 모티브로 해서 킹 오브 킹스라는 영화가 나온 거죠. 애니메이션 영화가. 이 영화가 보니까 북미 박스 오피스 한국 영화 역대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기생충의 기록을 갈아엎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기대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우리가 항상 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복음서를 보면서 알아야 되는 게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나 이걸 알아야 되거든요. 복음서의 서두에 마태복음이 딱 시작하고 얼마 안 있다가 예수님께서 직접 자기 입으로 밝히신 본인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습니다. 율법을 완성하기 위함이에요. 예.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본인 입으로 직접 밝히신 거는 율법을 완성하기 위함, 요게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셨냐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려 함이 아니요 완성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이 율법을 몰라서 죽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예를 들어서 정부에서 뭐 그 무슨 페이, 예, 지역 화폐로 나눠줘가지고 지역 상권을 살린다고 하고 있죠. 저희 아내는 그걸 신청을 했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아직 신청하는지 잘 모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뭘 못했습니다, 신청을. 만약에 제가 제한 기한 안에, 예, 그걸 신청을 못하면 그 지역 화폐 페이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못 받겠죠. 무슨 말이냐면 법이, 법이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법의 혜택을 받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법의 혜택을 자기에게 적용하는 사람이 법의 혜택을 받아요. 율법이 있는데, 예, 이 율법이 뭐냐면요, 원래 이 법을 지키지 않으면 다 죽는다 이거거든요. 우리는 예수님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법을 지키지 않아서, 하나님께 순종해야 된다는 법을 지키지 않아서 인간들은 원래 다 지옥 가야 됩니다. 다 죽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법이 하나 생겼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영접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얻는다. 바로 이 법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법을 몰라서 천국에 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면 천국 가는데 하나님의 아들의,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지 못해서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지 못해서 천국 가지 못하고 다 지옥 가고 있습니다. 지금도요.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했다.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셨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법은 누가 완성합니까? 법은 일반인이 완성하지 않습니다. 법은 왕들, 법은 법관들, 높은 사람들이 세웁니다. 그리고 왕이 있던 시대에는 왕이 승인해줘야 그게 진짜 법이 됩니다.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은 두 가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율법을 몰라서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고, 예수님은 왕이시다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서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복음서에는 뭐가 기록되어 있을까요? 복음이란 말은 복복자의 소리 음자입니다. 그러니까 복 있는 소리라는 뜻이거든요. 뭐가 가장 복 있는 소리입니까? 우리 교회에서 맨날 예배 시간 전에 제가 성도님들하고 함께 말하는 어떻게 보면 구호, 구호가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겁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그것보다 더 복, 복된 소리가 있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그거보다 더 복된 소리는 없습니다. 우리가 왜 천국 가냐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천국 가는 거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못 된 사람은 지옥 가는 겁니다. 내가 우리 인간의 모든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다 한 번은 죽게 되고, 죽고 나면 심판이 있고, 심판 후에 결국 다 지옥 가게 돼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그 심판으로부터 면제받아요. 왜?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왕의 자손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 복음서에는 뭐가 쓰여 있냐면요, 온 우주의 왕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행적을 보여주셨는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했습니다. 여기 나오는 다윗이라는 사람이 왕이거든요. 왕의 자손, 즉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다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복음서에 뭐가 나와 있냐면요, 예수님은 왕이라는 게 나와 있는 거예요. 복음서에 뭐가 나와 있냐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즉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의 왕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도 왕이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에서 삼십삼 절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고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지금 누가복음 여기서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은 큰 자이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실 것이다. 즉 예수님이 왕이라는 거예요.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다. 그 나라는 멸망하지 않고 무궁하고 영원한 나라가 될 것이다. 즉 예수님이 왕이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왕으로서 유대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그 유대인들이 영접하지 않았다. 자기 왕을 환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환영하고 마음에 받아들이는 영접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법을 적용시켜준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옥 가지 않게 해준다. 그래서 복음서인 겁니다. 자, 여러분, 저는요, 어, 어떤 말씀을 전할 때 예화를 생각하기 위해서 막 애쓰고 이러지 않습니다. 예. 예화를 막 많은 사람들이 뭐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이러거든요. 아, 근데 저는 예화 찾아가지고, 찾아가지고 헤맨 적이 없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살아가다 보면, 예수님 묵상하고 살아가다 보면, 말씀 묵상하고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냥 그 주에 예화를 주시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요번 주에 휴가했습니다. 어, 보성에 그리고 완도에 이렇게 다녀왔는데, 첫날 이제 보성 녹차밭에 갔다가, 예, 그 다음날, 예, 아침에 일어나서 보성 녹차밭 근처에 있는 한국 차박물관이라는 곳에 갔습니다. 거기 갔는데 웬 아이가, 아이 되게 귀엽잖아요, 그죠? 예, 두 살이라더라고요, 두 살. 예. 아이가 막 뛰어다니고 있더라고요. 예, 아이가 막 뛰어다니고 있어서 너무 귀여워서 말도 걸고 하니까 자기 아버지한테 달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외국인, 예, 외국인과, 예, 웬 외국인과 얘기도 하고 친해지고 이래서, 어, 저희 아들하고 이렇게 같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음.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아비샤이라는, 예, 오스트리아 사람인데 어머니가 유대인이래요. 예. 그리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는, 예, 히브리어도 할 줄 알고, 어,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에서 이제 독일어를 쓰거든요. 독일어도 할 줄 알고 또 무슨 언어를 할 줄 안다고 했는데 제가 뭔지 지금 생각이 안 납니다. 그리고 영어도 할 줄 알고. 저랑은 영어로 이야기를 했죠. 저도 뭐 영어를 잘하거나 이러진 않지만, 예, 지금 겁이 잘 없기 때문에, 예, 외국인 만나면 말도 걸어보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천천히 얘기해주면 저도 알아듣고 또 제가 천천히 의사표현도 할 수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천천히 영어로 소통을 했습니다. 근데 영어로 소통을 하다가 이 사람도 영어보다는 자기는 독일어가 편한가 봐요. 그리고 독일어보다 히브리어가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어, 영어로 막 소통을 하다가 갑자기 이 사람이, 예, 긴 말을 해야 되겠으면, 예, 핸드폰을 꺼내가지고 막 히브리어로 적어가지고 번역해서 저한테 보여주더라고요. 제가 질문을 했어요. 뭐 얘기하다가, 아, 유대교라니까, 어, 뭐 예수님 믿냐 하니까는 자기 어머니가 유대교고, 음, 근데 자기는 예수님을 믿는데 어머니는 안 믿는 것 같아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예, 성경을 읽어보셨냐 하니까 성경을 얼만큼 읽었냐 이러니까는 저는 타나크와 탈무드를 공부했지만 불행히도 신약 성경을 읽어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읽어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를 요렇게 히브리어로, 어, 번역기를 돌려서 이렇게 저한테 보여주더라고요. 여러분, 참 신기한 게, 그래서 저는 이제 요 분하고, 어, 칠월 이십이일에 이분이 먼저 메일이 왔어요. 어, 받은 메일은 왔죠? 그래서 저도 메일을 보내고 했어요. 어, 받은 것만 여기 나와 있는데, 예, 저도, 어, 김동욱 받는 사람 아비샤이, 예, 다비도비치? 뭐 이래서 저도 보내고 했습니다. Hallo 아비샤이 하면서 저도 독일어로 보냈어요. 제가 또 뭐 독일어를 썼다니까는, 와, 김동욱 목사님 뭐 독일어도 할 줄 아나? 아니고요. 번역기를 돌려가지고 그냥 보낸 겁니다. 예, 예, 그 우리가 찍었던 그 사진, 예, 여기 있죠. 첨부해서 보냈습니다. 예. 어, 유대인 자녀인데 왜 신약 성경을 안 읽을까? 어, 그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성경에 이스라엘 나오잖아요. 예수님 믿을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신약 성경을 한 번도 안 읽었다잖아요. 왜 그럴까요? 원래 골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가난하고 천한 집안에 태어나셨는데 자기들이 생각해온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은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가지고 그 당시에 자기들을 지배하던 유대인들을 지배하던 로마를 쳐부수고, 예, 철권으로, 예, 철의 권력으로, 예, 이 땅을 다스릴 거라 그래 생각을 했거든요, 유대인들은. 그래서 그들은 아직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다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사십일 절에 보니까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누가복음 칠 장 사십구 절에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안 믿는다고 했잖아요. 그죠? 예, 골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진짜 안 믿습니다. 예, 저도 말만 그러려니 이제는 안 믿겠나 했는데 안 믿는다더라고요. 근데 이분과 얘기를 해보니까 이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본인은 믿으려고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네 이웃을 사랑하라 했다는, 예, 그 말씀이 자기는 너무 와닿는데요. 자기도 자기 이웃을 사랑하려고 애를 쓰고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예수님의 제자래요. 그러면서 신약 성경도 앞으로는 읽겠다. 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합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우리 스승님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까 바람과 바다가 잠잠해지거든요. 그걸 보고 제자들이 말했다는 거예요. 저분이 누구기에, 우리 선생님이신 예수님이 누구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할까? 그리고 누가복음 칠 장 사십구 절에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어떤 사람에게 너의 죄를 사한다 하셨거든요. 그 자리에 함께 앉아있던 자들이 속으로 말하기를 하나님만 죄를 사해야 되는데, 하나님만 죄를 사할 수 있는데 자기가 누구기에 죄도 사하는가? 여러분, 누가라는 사람과 마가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거든요. 마가라는 사람과 누가라는 사람이 지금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라고 자기의 책에 썼습니다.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라고 자기의 책에 썼어요. 자, 마가와 누가는 지금 뭐를 말하고 있는 겁니까? 뭐를 말하고 있냐면 예수님이 누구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예수님이 누굴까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누구기에 죄도 사하는가? 예수님은 누굴까라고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읽으면 예수님이 누군지를 깨달아야 되거든요. 예수님은 누굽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왕입니다. 킹 오브 킹스라는 영화의 주제도 뭐냐면요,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라는 거예요. 왜 자꾸 예수님을 왕이라 왕이라 이렇게 얘기할까요? 다니엘서 이 장 사십사 절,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다 아시는 말씀입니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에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바벨론이란 나라에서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의 시대에 예언한 예언이거든요. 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꿈을 꿨습니다. 꿈을 꿨는데 그 꿈에 한 신상을 봤습니다. 그 신상에 머리는 금으로 되어 있었고 가슴과 팔들은 은으로 되어 있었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되어 있었고 종아리는 쇠로 되어 있었습니다. 발은 얼마는 쇠고 얼마는 진흙으로 섞여 있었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걸 꿈을 꿨는데 다니엘이 그 꿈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뭐라고 가르쳐 줬냐면 왕이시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냐면 바벨론 왕 당신이 그 금머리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당신의 시대가 끝나고 나중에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일어날 것입니다. 영어로는 페르시아라 적혀 있고 성경에는 메데 바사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메데 바사, 은 같은 나라가 끝나고 놋 같은 나라 마케도니아, 알렉산더 대왕 아시죠? 마케단, 마케도니아가 일어나서 온 세상을 다스릴 겁니다. 어떤 사람은 그리스라고도 하는데 정확하게는 마케도니아가 맞습니다. 에, 또 로마가 일어나서 에, 온 세상을 다스릴 겁니다. 그리고 동로마와 서로마로 로마, 이 로마가 나누어지게 될 겁니다. 발은 얼마는 쇠고 얼마는 진흙이라고 했잖아요. 즉 예수님은 이 시대에 오셨거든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약 육백오십 년 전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육백오십 년 전에 바벨론이란 나라가 전 세계 최강의 나라였는데 그 나라가 망할 거라고 그 나라 관리였던, 그 나라 에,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지만 그 나라 관리였던 사람이 그 나라 국왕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벨론 망할 겁니다. 바벨론 후에 은 같은 나라가 일어날 것이고, 은 같은 나라 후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날 것이고, 놋 같은 나라 후에 쇠 같은 나라가 일어날 것이고, 쇠 같은 나라가 갈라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우상만 보여준 것이 아니라 이 느부갓네살 왕이라, 왕의 꿈에 사람의 손으로 던지지 않은 돌멩이 하나가 날라옵니다. 큰 바위 하나가 날라와서 이 신상에 발을 쳐서 부서뜨려 버려요. 그래서 이 우상은, 이 신상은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 없어진다. 티끌이 되어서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어져요. 흔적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 우상을 때린 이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다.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 예, 다니엘이 예언을 하는 거예요. 다니엘이 예, 어떤 예언을 한다고요? 여러 왕들이 다 망하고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실 것인데 그 나라는 영원히, 영원히 망하지 않을 것이고 국권을 다른 백성, 다른 백성에게 뺏기지 않을 것이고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한 나라가 될 것이다. 여러분, 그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이 영원한 나라를, 나라를 세우셨고 그 나라의 왕을 세우셨는데 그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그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고 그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나라의 왕은.
여러분, 이 세상은 선과 악의 싸움의 역사입니다. 이거 왜 동그라미로 해놨냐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다 아시거든요. 복음서를 볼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봐야 돼요. 그래야 복음서를 똑바로 보는 겁니다. 복음서를 보면서 온 우주의 왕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유대 지도자들의 율법과 편견과 악법과 싸우셨는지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악의 나라와 친히 나와서 싸우시는 선의 나라의 임금 예수님, 우리가 이걸 알 수 있어야 돼요. 세상 권력자들은 자기 세력을 어떻게 과시합니까? 여러분, 세상 권력자들은요, 절대 자기가 나와서 싸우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을 자기 대신 싸우게 하죠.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다고요? 친히 나와서 악의 나라와 싸우십니다. 세상 권력자들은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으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 너희가 알지 않느냐. 이방인의 집권자들은 사람들을 임으로 자기들 마음대로 주관하고 권세를 부리고 압박하지 않느냐. 예를 들어서 북한의 김정은이 열병식을 하죠. 열병식 왜 합니까? 백성들을 위해서 합니까? 아닙니다. 자기 세력 과시하려고 합니다. 이방인의 집권자들은 사람들을 임으로 주관하고 권세를 부리면서 자기 세력을 과시해요. 그러나 이십 장 이십오 절이죠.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나를 믿는 나의 자녀들 너희들은 너희들의 세력을 어떻게 나타내야 되냐면, 이방인의 집권자들은 자기 세력을 과시하면서 나타내지만 너희들은 그렇지 않아야 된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된다. 예수님 믿는 사람은 세력을 과시할 때도 이렇게 폭력적인 방법으로, 남을 억압하는 방법으로 세력을 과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섬김으로, 희생으로, 사랑으로 세력을 나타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 바로 뒤에 예수님이 자기 세력을 나타내는 방법이 나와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오셨다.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희생제물로 주려고 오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온 우주의 왕이신 예수님은 세상 권력자처럼 폭력으로, 무력으로, 힘으로, 군대로 자기 세력을 나타내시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희생함으로써 자기의 세력을 나타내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죠. 제자들이 예수님, 예수님, 제자들 중에 두 명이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 말 안 듣는 저 사람들 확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게 해가지고 쓸어버릴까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뭐예요? 내가 지금이라도 하늘로부터 열두 영 더 되는 천사를 보낼 수 없는 줄 아느냐? 지금 당장이라도 예수님이 군대를 보내서 예수님 세력을 나타낼 수 없는 줄 아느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사랑하고 희생함으로써 자기의 세력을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힘 자랑하고 돈 자랑하고 세력 자랑, 교회에서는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구에서 삼십 절 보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써보내는 편지예요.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않더냐? 누가 실족하게 되면, 누가 상처받으면 내가 애타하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사도 바울은 똑똑한 사람이었고 좋은 가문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자기의 지식 그리고 자기의 집안 이런 거 자랑 안 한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처럼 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처럼 돼야 됩니다. 우리의 힘, 우리의 돈, 우리의 세력, 건물 이런 거 자랑하면 안 돼요. 내가 좋은 차 탄다고 자랑하면 안 되고 좋은 옷 입는다고 자랑하면 안 됩니다. 우리 중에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수님은 온 우주의 왕이신데 그렇게 자랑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온 우주의 왕이신데 이 땅에 오셔서 초라하게, 사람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초라하게 섬기고 사랑하고 희생함으로써 자기의 세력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킹 오브 킹스 영화도 보고요. 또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보면서 우리가 뭘 알아야 되는지 아세요? 예수님은 얼마나 높으신 분인가? 근데 예수님은 얼마나 낮아지셨는가? 예수님의 높아지심과 낮아지심을 봐야 됩니다. 얼마나 대단한 왕이신데 얼마나 낮아지셨는가? 그걸 봐야 되고 우리가 그걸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를 크게 짓고 뭐 티비에 나오고 어, 유튜브에 뭐 몇십만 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고 이러면서 예, 세력을 자랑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어요? 아니죠. 여러분, 그런 세력 자랑하는 사람에 속지 마세요. 신천지에 속지 마세요. 이만희, 예, 자기 세력 자랑하는 거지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목사를 아버지로 섬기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성경에 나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요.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마라. 너희 아버지는 하나이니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우리 하나님만 우리 아버지고 우리 예수님만 우리 왕입니다. 목사도 여러분 아버지 아니고요. 교황도 여러분의 아버지 아니고요. 어떤 교주도, 어떤 영빨 있다고 하는 사람도, 어떤 뛰어나다는 목사도 여러분 아버지 아니고 어떤 정치인도 여러분 아버지 아닙니다. 사람에 속지 마시고, 자기 힘 자랑하는 그런 사람에 속지 마시고, 우리의 왕이시고 겸손하게 우리를 섬기시되 우리를 위하여 목숨까지 바치신 예수 그리스도만 왕으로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겸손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